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다이어트 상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다이어트 상식. 다이어트에 관해 널리 퍼져 있지만 잘못된 상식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정보는 오히려 다이어트를 방해하거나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 모든 탄수화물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에 흰빵, 설탕 대신 복합 탄수화물에 통곡물, 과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제공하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저지방 식단이 최고다. 지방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한 지방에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은 오히려 몸에 필요하며 포만감을 유지하고 영양소 흡수를 돕습니다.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일시적으로 체중이 줄어들 수 있지만 기초대사량이 낮아져 장기적으로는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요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운동만 하면 살이 빠진다. 운동은 중요한 요소이지만 식단 조절 없이 운동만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일시적으로 체중이 줄어들 수 있지만 기초대사량이 낮아져 장기적으로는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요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운동만 하면 살이 빠진다. 운동은 중요한 요소이지만 식단 조절 없이 운동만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음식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단일 식품 다이어트의 양배추 수프 다이어트는 일시적인 체중 감량을 가져올 수 있지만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좋다. 급격한 체중 감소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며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다이어트 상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